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갑 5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지갑이 사실 더 많기는 한데 최근에 한 번씩 그래도 썼던 지갑들 위주로 가져왔고요. 얘는 제가 유럽 여행 갔을 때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구찌 매장에서 사왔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얘 이 사랑에 빠지다? 요 벌꿀 문양 이게 유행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첫 시즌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피렌체를 갔는데 한국에서 가격보다 한 10만원 정도 싸더라고요. 원래 이태리에서는 구찌를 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홀린 듯이 들어가서 샀던 지갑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카드 지갑인데 엄청 튼튼해서 물건이 이것저것 되게 잘 들어가요. 돈은 베트남 돈이 들어있네요. 베트남 갔을 때 썼어가지고 여기저기 돈이 들어있고 여기 동전 들어가는 칸도 있고요. 여기에도 이 안에도 칸이 있고요. 여기도 칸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이 끝이 사실은 이렇게 해지는 게 구찌 이 라인 단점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좀 뜯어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꽤나 쓸만한 지갑이고 지금은 여행 갈 때 휘뚜루 마뚜루 들고 싶어서 여행 다닐 때 보통 쓰고 있어요. 동전도 들어가고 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납작해지기도 하는데 사실 무한대로 들어가서 뚱뚱해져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진짜 가성비 괜찮은 지갑이고, 그 다음 지갑은 이 시즌 때 아마 그해 봄이었나? 제 생일 선물로 샀던 구찌 장지갑이에요. 이게 지금은 아울렛 라인으로 넘어오긴 해서 좀 속상하긴 하지만 그 당시에 100만원 주고 샀었습니다. 한 3, 4년? 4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지갑을 장지갑이 없어서 항상 이렇게 작은 지갑만 보통 쓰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사다가 큰 지갑을 하나 갖고 싶어서 장지갑을 구매를 했습니다. 거의 100만 원이면 가방을 살 수 있었던 가격인데 그때 당시에는 이게 예뻤어요. 왜 그랬을까? 이거 홍콩 돈이고 <laughs> 엄마가 항상 한 해에 하나씩 주시는 부적 같은 거고, 여기는 이렇게 장지갑이니까 아무래도 수납이 좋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동전 지갑 칸이 있는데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제가 요거 끈을 이렇게 이 구멍 사이로 넣었거든요. 그래서 지갑인데 이렇게 끈을 사서 리폼을 한 거예요. 짜잔! 괜찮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지갑이긴 하지만 이렇게 들으면 가방처럼도 들 수 있어요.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들 수 있고, 이게 길이가 늘면 크로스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 조절은 이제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건데 예뻐. 오히려 그냥 지갑일 때는 사실 사고 싶어서 샀긴 했지만 아무래도 원래 장지갑을 안 들던 사람이다 보니까 잘 안 들게 되긴 하더라고요. 그 대신에 이렇게 들고 다니고 이거를 가방처럼 크다 보니까 핸드폰도 들어가요. 그래서 진짜 가방처럼 잘 들고 다녀요. 끈 묶어주고 똑딱 닫으면 가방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요 라인, 호랑이 라인이 나왔던 거랑 잘 간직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얘는 재작년에 아기 낳았을 때 제가 출산하고 난 뒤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뭘 할까 하다가 또 지갑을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갑을 갖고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좀 올드한 거 말고 요즘 사람 느낌으로 그때 메종 마르지엘라에 꽂혀서 이때 이 지갑도 사고 하얀 가방도 샀었거든요. 그래서 메종 마르지엘라 지갑이고 짠! 이렇게 신분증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얘는 단점이 분명히 지갑인데 동전이 없어요. 이렇게 생기면 무조건 동전 지갑이 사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동전 지갑은 없고요. 다 카드 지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 칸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지갑의 납작한 크기에 비해서는 좀 효율성이 떨어져요. 효율성이 떨어지지만 또 어쨌든 예쁘다.
여기 제 잊어버렸던 신분증들이 들어있네요. 여기 있어. 그래서 메종 마르지엘라 파리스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파페치에서 직구해서 샀거든요. 그래서 직구해서 사서 뭐 다른 더스트, 원래 마르지엘라 더스트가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천떼기를 잘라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에 비해서 항상 더스트 백이 좀 아쉬운 메종 마르지엘라. 근데 이게 그들의 감성이겠죠? 모델명은 여기 써져 있습니다. 모델명은 여기 써져 있는 메종 마르지엘라 지갑입니다. 아, 얘는 제가 너무 검은색 지갑만 들고 나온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한동안 되게 잘 썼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요즘 또 미우미우 핫하긴 하지만 문제는 제가 미우미우 때 두 가지 정도 가방이랑 있는데 가죽이 너무 약해요. 양가죽이 진짜 부들부들한 만큼 이런 데가 너무 때가 잘 타서 조금만 들어도 금방 헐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더러워도 쓰기는 좋지만 좀 아쉽고요. 대신에 얘는 그래서 제가 뭘로 보고 있냐면 그냥 쿠폰 같은 것들 언젠가 쓸지도 모르는 애들 일단 여기다 저장용으로 집에다가 놔두고 있는데 가죽 염색을 할까요? 그래서 가죽 염색을 할지 말지 좀 고민이 되는 미우미우 지갑입니다. 그때 당시에 다른 컬러들도 있었는데 일단 이 색이 시그니처 컬러라고 하기도 해서 핑크색으로 골라보았습니다. 예쁘긴 예뻐요. 예쁘긴 예쁜데 이런 게 낡아가지고 좀 속상합니다. 속상해서 많이 못 들어서 조금 아쉬운 지갑이다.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진짜 잘 드는 지갑. 산지는 한 7년 정도 됐는데 실제 든 횟수는 한 2, 3년 됐어요. 왜냐면은 얘를 사놓고 아까워서 얘를 쓰고 얘를 쓰고 얘를 쓰고 <laughs> 얘를 쓰다 보니까 또 다른 지갑들도 있거든요. 좀 저렴하게 막 굴리는, 제가 진짜 지갑을 막 굴려요. 그런데 이런 데 보면 그래서 다 이렇게 기스가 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지갑을 그냥 가방에다 아무렇게나 던져놓고 다니는 타입이어가지고 사실은 고급 지갑이 저한테 맞지는 않아요. 뭐 물론 이렇게 쓸 거면은 사도 상관은 없긴 한데 그래서 언제나 열심히 쓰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도 이 구찌 이거 리폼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너를 샀어요. 이너 백을 이렇게 사서 이렇게 꽂아서요. 카드 슬롯에 꽂아서 닫으면 이렇게 가방처럼 쓸 수 있더라고요. 귀여워. 이게 물론 너무 카드 지갑이어가지고 좀 중간 정도 돼야 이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샤넬에서 이런 크기의 지갑들도 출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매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이게 퀄이 괜찮더라고요. 물론 진짜는 아니긴 하지만 금속 장식 퀄도 괜찮아서 나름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멀리서 보면 잘 티 안 나는 것 같아서 이렇게도 많이 썼어요. 이렇게 많이 썼는데 결국엔 귀찮아서 항상 가방에 처박고 다니는 제 유일한 샤넬템, 제 지갑입니다. 짜란. 그래도 예쁘긴 예쁘죠? 예쁘긴 예쁜 것 같아요. 돈은 얼마 없는 제 가난한 지갑. 짠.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유튜브로 찾아왔는데요. 별거는 없고 제가 쓰는 지갑들을 리뷰를 해봤는데 어떻게 보면 다 스테디한 아이템들이잖아요. 유명한 아이템들이어서 제 생각에 진짜 사용하기 편리한 거는 얘가 진짜 사용하기 편리하긴 해요. 구찌 지갑이 이렇게 동전도 있고 카드 슬롯도 많고 여기도 나름 넉넉하게 들어가서 구찌 지갑이 진짜 나는 명품인데 막 쓰고 싶다 하면 구찌 지갑이 최고인 것 같고, 얘는 그냥 샤넬이니까. 근데 저는 지금 샤넬 가격이면 안 살 것 같아요. 이거를 100만 원 주고 사기는 좀 전 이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7년 전에 아주 싸게 샀기 때문에 100만 원짜리 샤넬이다 하면은 얘는 안 살 것 같아요. 얘를 100만 원 주고 살 거면 지갑 가방을 삽니다, 저는. 그리고 얘는 이 실밥이 간지템이긴 하지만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고, 얘는 저처럼 이렇게 끈을 달고 가방으로 든다면 얼마든지 실용적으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도 나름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제 별거 없는 잔잔바리 소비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